네, 잠시 뒤인 오후 8시 정각 투표 종료와 동시에 채널A가 자체 조사한 당선자 예측 결과가 공개됩니다. 숨은 표까지 찾아내는 정밀한 분석으로 오차를 최소화했습니다. 장치혁 기자입니다.
20여 분 뒤 채널A의 당선자 예측 조사가 발표됩니다. 박빙의 승부가 펼쳐졌던 3년 전 대선 때도 채널A는 알파 A를 활용해 1%포인트 차이로 정확하게 당선자를 맞췄습니다.
예측을 했을까요? 자, 저희 채널A 예측조사 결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A는
족집게 예측을 했었는데 이번 대선은 정확도가 더 보완됐습니다. 선관위로부터 20만 개 안심번호를 받아 사전투표 직후부터 본투표인 오늘까지 조사를 계속해 숨은 표심도 끝까지 추적해 잡아냈습니다. 여기다 오차를 줄이기 위해 우리나라 인구 통계 구성과 실제 투표율의 차이를 반영해 조사 모집단을 계속 수정 보완했습니다. 또 응답자 생활 방식도 고려해 주중과 주말, 다양한 시간대로 나눠 조사했습니다. 조사 대상이 무응답을 했을 경우 다른 문항 답변으로 어떤 후보를 지지하는지 확률로 계산해 무응답을 보정하는 방식도 채택했습니다.
빠짐없이 정확하게.
쉽고 핵심만 간결하게.
나를 위한 나의 선택. 잠시 후 발표하는 채널A 예측조사는 서울 등 7개 권역별 분석 결과도 함께 공개합니다. 채널A 뉴스 장치혁입니다.